빅스 성적표 빅스쿨의 N 차학연이죠.
N.
네.
되게 단정하다.
그러게. <laughs> 진짜 급식 나왔어.
네, 차학연.
오,
잠깐만.
도덕 일단 우수 우수 수고요. 아, 우수한데 도, 도덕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께서 별빛을 내 몸같이 아끼는 착한 심성.
우수수하네. 오. 근데 N형 몸같이 아끼면 몸이 좀 누워 있어야 되는데.
네, 그렇죠.
네.
소파에서. 네.
네.
자, 수 국어도 수인데요.
네.
어, 뛰어난 언변으로 빅스 멘트의 팔십 퍼센트를 담당하며 그 특기를 살려 라디오 디제이로 활약 중.
어, 맞아, 맞아. 아, 인정, 인정.
어, 맞아요.
인정입니다.
여러분, 어제도 들었어요?
형, 잠깐만요.
어.
삼분의 일밖에 대답 안 했는데.
자, 대답하려다가 멈칫했어 방금.
어제 오프닝이 뭐였어요? 왜 웃어? 웃지 말고. <laughs> 대답을 하라고.
자, 박수로 묻어요.
아, 괜찮아요. 어차피 나도 괜찮아요.
다 들은 거야, 다 들은 거야.
어차피 디, 어차피 디제이 바뀔 거니까 나, 나로.
아.
굵기, 굵기 잡았죠.
예.
다시 듣기 하세요, 다시 듣기.
네, 다음은 수학인데요.
네.
명석한 브레인을 지닌 리더이나 가끔 멤버들에게 일명 리더 몰이를 당함. 왜 수학이지 이게?
오.
이게 왜 수학이지?
네,
음.
나도 잘 모르겠네.
그렇습니다. 자, 사회, 사회인데요. 리더로서 책임감이 강하고 배려심과 정이 많음. 어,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길 줄 아는 의리남.
어, 뭐 이건 다들 인정하는 부분이죠?
어.
어, 왜 또 소리가 작아?
박수로 넘어가줘봐 제일 컸어.
지금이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두고 봐.
예체능 수를 받으셨고요. 현대무용, 재즈댄스, 발레에서 힙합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댄스 실력을 갖춘.
어. 인정, 인정.
맞아, 내가 상을 다 쓸었죠. 알죠?
그치.
오, 이, 이번에 인정하잖아, 이거.
이번에는 좀 이로써 아까 질문들에 대해서는 확실히 답변을 들은 것 같고요.
네, 맞는 건 인정한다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네.
뒷장 볼까요, 뒷장?
엔씨 어떻게 좀 공감하시나요?
응? 음, 에, 어. 아, 또 있네요.
아, 총평. 팀의 맏형이지만 멤버들과 친구처럼 지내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이거 약간 담임 선생님, 선생님 말투죠.
어.
무대 위와 무대 아래에서의 갭이 상당하여 가끔 혼란을 주기도 하지만 걱정이 필요 없는 우등생입니다.
어.
어, 여기서 포인트는 걱정이 필요 없는 우등생이란 거죠.
어. 제가 보기에는 혼란 같은데요? <laughs> 혼란에 이렇게 돼지꼬리 땡땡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쓸데없는 단어가 있네요.
그러게 혼란이 있네요, 지금.
네, 그래요.
우리, 우리 애가요.
어,
연습 어디서나 그녀의 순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리더십이 뛰어납니다. 나비야, 너가 읽어주라.
<laughs> 어, 자신감을.
아, 나 국어를 잘 못해가지고.
아, 네.
어.
때론 무대 위에서 눈물을 많이 보이지만 그런 모습은 마음이 여려서 그렇답니다.
급속한 체력 방전 별표 치고요. 급속한 체력 방전이 걱정되니 잘 먹이고 재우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아,
아, 근데 솔직히 체력은 이제 좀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그쵸? 이제는 좀 괜찮아요.
이것이 뜨거운 박수가.
어, 이거 약간 동정이죠?
어, 왜, 왜 기분이 나쁘지? <laughs> 환호성이 기분 나쁜 건 처음인데.
어.
아유, 박수를 쳐주는데 기분이
음.
그럼 엔씨, 엔씨 전반적으로 공감하시나요?
나쁠 줄이야.
네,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네요.
어, 그러면은 넘어갈게요.
아, <laughs> 네, 넘어갈까요?
<laughs> 네.